인사.
안녕하세요.
오늘은 질문 만들기를 할 거예요. 뭐라고요?
질문 만들기.
질문 만들기. 그런데 우리 지난번에 어떤 책을 봤지요?
신기한 마법의 사진첩.
우와, 다 같이 해볼까? 신기한 마법의 사진첩.
신기한 마법의 사진첩.
신기한 마법의 사진첩을 읽었어.
생각 플러스 카드.
그런데 자, 첫 번째 장면 여기 보세요. 조그맣게. 조그맣지 너무. 제가 큰 거 준비했어요. 보세요. 저 어떤 장면이야 지금?
날아가는 거.
어?
날아가는 거.
어디로 가는 거야?
이렇게.
마법의 사진첩이 내게 있다면 나는 어디로 가고 싶나요?
친구들은 마법의 사진첩이 있으면 어디로 가고 싶어요?
움직여요. 이게 움직여요.
친구.
바다.
바다 가고 싶어요? 또 친구.
바다. 움직여요. 레고랜드.
어?
레고랜드.
레고랜드. 와, 재밌겠다. 친구. 어? 서울랜드. 친구.
레고랜드.
레고랜드. 또.
레고랜드.
레고랜드.
안녕히.
손만 드세요, 손만.
미국.
미국. 우와, 나도 가고 싶다, 미국. 우와, 저기,
만두집.
만두집. 오.
코네고야. 레고랜드.
레고랜드.
코네고야. 바다가 아니라 마산인데 마산.
어디?
마산.
마산?
아니 마산.
마산? 마산, 마산! 마산에 가고 싶다고? 우와. 그렇구나. 자, 보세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카드.
아까 움직였어요.
징징징징징. 뭐야? 자꾸 안 보이죠? 에펠탑 사진 붙여서 우리 에펠탑 봤지요? 자, 우리 질문 볼까? 질문 뭐라고 써있는지?
에펠탑 꼭대기에서 지윤이는 뭐라고 외쳤을까요?
뭐라고 들었어요? 여기 꼭대기에서 지민이가 뭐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라고 말했을까? 뭐라고 말했을까?
우와.
우와! 이렇게?
재밌다.
우와! 또, 다른 친구.
재밌다.
뭐라고?
재밌다.
재밌다! 이렇게? 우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이탈리아에 가서 피자를 먹었지. 자, 뭐라고 써있나 볼까? 질문 볼까, 질문?
지윤이는 이탈리아에서 피자를 먹었어요. 나는 어떤 나라에 가서 어떤 음식을 먹고 싶나요?
움직여.
친구들은 어느 나라에 가서 어떤 음식을 먹고 싶어요?
아, 피자랑 치킨이랑 햄버거.
어디에 가서? 미국 가서? 친구.
여기 가서 먹고 싶어요.
뭐야?
여기 가서 먹고 싶어요.
이탈리아 가서 먹고 싶어요, 친구도? 그렇구나.
미국 가서 피자 먹고 싶어요.
미국 가서 피자 먹고 싶어요. 그렇구나. 알겠어요. 자!
아프리카. 아프리카.
아프리카에 간 지은이와 삼촌이 사자를 보고 달아나고 있어요.
아마 아프리카 갈래.
사자를 보고 달아나고 있어요. 이 뒤에 넘겨볼까? 어떻게 됐을까? 다다다다다.
지은이와 삼촌이 간 곳이 우주라면 두 사람은 왜 달아나고 있을까요?
<laughs> 왜 도망가고 있는 것 같아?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아?
외계인, 외계인.
외계인! 우주라면 외계인 있는 것 같아? 또! 여기가 우주라면 왜 도망가고 있는 것 같아?
현성. 아, 외계인들이 엄청 많아서.
외계인들이. 지금부터 질문 마을로 가보겠습니다. 오토바이 준비! 나무가 나타났다! 빨리 돌아, 빨리 돌아봐. 이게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빨리 돌아가야지. 갔다가 빨리 돌아가야지. 나무가 나타났다! 나무가 나타났다! 나무! 뒤에 봐, 뒤에.
내가
바위가 나타났다! 점프! 바위 두 개가 나타났다! 바위!
개.
바위! 바위 100개가 나타났다! 질문을 만들 때마다 징검다리가 하나씩 생겨요.
완전 쉬워.
똥. 또 질문을 만들면 질문이 또 생겨요. 지금부터 질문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슝! 와, 기린이다, 기린! 기린이 정말 있어! 지은이는 아프리카 초원을 뛰면서 좋아했어요. 그런데 그때였어요. 어흥! 언덕 위에서 사자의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큰일 났다. 사자가 나타났어!
조용히 해.
지은이와 삼촌은 마구 뛰었어요.
너도 조용히 해.
자, 이제 친구들 잘 보세요, 여기.
나 있어.
띵동! 자, 잘 보세요. 보고 말해보세요.
지은이랑 삼촌은 왜 도망을 갔을까? 움직인다.
지은이랑 삼촌은 왜 도망을 갔을까? 그래서 여기 징검다리 출발이 생겼습니다. 이야,
난
과연 잘 만들 수 있을까? 다음! 띵동!
왜 사자가 갑자기 나타났어?
왜 또 징검다리가 동동동동동동 이만큼. 띵동!
아! 사자는 사자가 있는지도 모르고 왜 계속 구경만 했을까?
사자가 있는지 왜 모르고 구경만 했을까? 돌이 생겼지, 돌 생겼지. 징검다리가 또 하나 동동동동 생겼습니다. 다음.
선생님 물발로 했어요. 네, 물발로. 동물원인데 왜 울타리가 나만 높게?
동물원인데 왜 울타리가 없었을까? 경제가 잘 만들어서. 행동!
난 노치가 있었어.
어?
왜 매트가 있었어?
뭐라고?
왜 가방에 매트가 있어?
왜 가방에 매트가 있었을까? 아, 왜 가방에 매트가 있을까? 자, 또 징검다리가 생겼습니다. 도도도도. 에이, 친구는 아빠다리 멋지게 하고 있어야 시켜줄 건데, 선생님이.
깨꿀.
띵동.
기린이 나타났을까?
뭐?
왜 기린이 나타났을까?
왜 기린이 나타났을까? 아람반 친구들이 질문을 잘 만들어서 무사히 여기까지 꽉 찼네. 이제 우리 같이 만든 질문 읽어보고 바로 출발할 거예요. 자, 따라서 해보자. 지은이랑 삼촌은 왜 도망갔을까? 왜 사자가 갑자기 나타났을까? 서유리가 만들었지. 다음. 사자가 있는지 모르고 왜 구경만 했을까? 동물원인데 왜 울타리가 없을까? 여기 동물원이라고 생각했나봐요. 이거는 경재가 만들었고요. 다음! 왜 가방에 매트가 있을까? 왜 기린이 나타났을까? 오, 이거 아까만이 너무 잘 만들었고요. 이제 잘 만들었으니까 이 징검다리를 통해서 저기 아람바 선생님한테 가서 아빠다리 멋지게 본 친구부터 아빠다리 됐나요?
네, 선생님.
딩동댕 나오세요. 준비 출발! 그렇지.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저 매트까지 올라가야 돼. 마지막 성공. 오, 다음 띵동.
왜 떨려?
빠지면 잡아간다. 괴물 나타나서. 그렇지, 띵동. 야, 잘한다. 오, 다음 딩동댕. 준비 출발. 오, 좋아. 야, 잘한다. 오, 뭐야, 너무 잘한다. 띵동. 빡빡빡빡빡. 야, 다음 딩동댕.
꽤 쉬운데?
출발! 땡땡땡땡땡. 빠질 뻔했어. 빠질 뻔했어. 자, 가세요. 됐어? 다음. 땡, 똥, 땡, 똥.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땡, 똥. 잘했어. 다음 출발. 땡, 똥, 땡, 땡. 잘했어. 다음. 딩동, 댕동, 댕. 나오세요. 딩동 나오세요. 다음 출발. 오, 오. 다음 출발.
하나, 둘, 셋.
다음 출발. 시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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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준비. 출발.
한 명도 안 빠졌어.
한 명도 안 받았어, 아직까지?
여자.
가면 돼요. 덩덩. 덩, 다음 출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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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뭐, 세 명도 안 빠진다고?
자, 가세요. 자, 아람반 다 같이 인사하면 감사합니다. 다 같이 인사. 안녕.